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. 천백칠십육 회차 분석 삼 편 시작하겠습니다. 아침이라 목이 잠기네요. 음. 자, 오늘 새벽부터 비가 좀 많이, 어, 폭우가 좀 쏟아졌습니다. 남부지방은 특히나, 어, 이제 좀 비가 멈춰가지고 날씨가 좀, 어, 좋긴 하네요. 윤두님 어서오세요. 문전님 어서오세요. 올림 어서오세요. 현님 어서오세요. 측은님 어서오세요. 오랜만에 오네요. 이번 주 어려웁니다. 저도 어려워요. <laughs> 분석하다 보니까 갸우뚱한 번호들이 몇 개 있고 하다 보니까, 아, 이번 주는 살짝, 아, 뭐 나왔던 수의 재탕이 좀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. 그냥 생각하지 않았던 번호들 위주로 좀 더 나아질 것 같다, 뭐 요런 느낌이긴 한데 우선은 분석한 대로 나와주면 좋긴 할 것 같아요. 어, 혀를 씹어가지고 엊그저께 <laughs> 그래서 말하는 게 약간 혀가 아프긴 합니다. <laughs> 자, 목요일 편까지 이제 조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요 조건을 알려, 알려드렸고, 변수 일 번부터 삼 번까지도 좀 중요도가 높은 편이긴 합니다. 특히 사 번 쪽이나 육 번 쪽, 음, 가능성 면에서는 상당히 높은 편에 들어가 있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한 개씩은 가지고 가는 게 좋다고, 하여튼 이번 주에서는 여기 중에서 거의 대부분 나와줄 듯한데, 특히나 조건 삼 번 같은 경우 오 번 구역과 육 번 구역에서 당분수를 좀 택을 해 가시면, 어, 당분수 좀 더 근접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케이스이긴 합니다.
그리고 가장 적게 남아있는 어, 구역, 요 조건 오 번 같은 경우는 열 개 수이기 때문에 위에도 뭐 비슷하게 아홉 개 수, 사 번, 조건 사 번이 좀 더 적은 편이긴 합니다. 여튼 이런 구간 중에서 한두 수 정도가 좀 나와주기 때문에 마찬가지 한 수나 두 수 정도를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세 번 이상 중복된 번호에서는 붉은색은 이번 주 나와줄까는 좀 애매합니다. 나와준다면 삼십삼 번 정도나 좀 눈여겨볼 만한 케이스이긴 한데 안 나와줄 확률도 약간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파란색 구간에서는 당분수가 있을 확률이 약간 높을 것 같다 이기 때문에 이 파란색 번호 중에서는 좀 택을 해 가시는 게 나을 듯 하다입니다. 양자수 같은 경우도 어, 요거는 변동폭이 어, 변동폭이 넓지는 않고 그냥 일 번 같은 경우나 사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서는 가능적으로는 좀 더 떨어지는 케이스이긴 합니다. 그리고 이 구역에서 한 수 정도 좀 나아질 듯하고 이십구에서 삼십사까지는 어, 글쎄요 얘기는 해요. 나온다면 아무래도 이제 삼십삼 번이나 삼십사 번 요 정도쯤이 되지 않을까 하는 케이스고, 아니면 여기가 그냥 버려질 확률도 약간 있긴 합니다. 밑에 쪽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방금 봤던 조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어, 중복 어, 지수인데 다섯 개 중복에는 삼십사 번 있는데 가능성은 있는 번호예요. 그리고 네 번 중복에 오 번도 마찬가지. 여기까지는 좀 가능성 있는 번호군에 들어가기 때문에 나와줄 수 있는 확률도 어, 상당히 좀 높은 편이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십일 번이나 사십이 번 같은 경우 주의할 번호이고, 조건 이 번 같은 경우에서는 어, 십팔 번 그리고 이십일 그리고 이십육 번 넘어가면 삼십일 번은 저번 주 보볼이기 때문에 가능성은 좀 떨어집니다. 그리고 삼육삼구, 사일사삼 같은 경우까지 좀 참가지고, 사사도 마찬가지 이번 주에서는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케이스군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한 개 중복상 번호 어, 구 번 정도나 좀 주의할 만한 번호입니다. 음, 그리고 예, 그리고 일, 어, 십사 번, 십칠 번, 그리고 이십이, 이십오. 예, 그리고 어, 삼십팔은 가능성은 뭐 저점 떨어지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십 번이나 사십오 번도 마찬가지. 이번 주에서는 어, 그렇게 좀 넉달 정도까지는 아닌 편입니다.
무출구요. 여기 당분수가 있을 확률이 이번 주 매우 높은 편이긴 해요. 우선 저번 주 나왔던 수 사 번 같은 경우 주의하시고, 이 번과 일 번 가능성 면에서는 그렇게 높지는 않은 편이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될 번호이고, 십 번 앞으로 가는 십육 번이나 어, 이십삼 번 같은 경우 구회저주, 다음 구회저주이기 때문에 약간 애매한 번호입니다. 이십칠 번도 마찬가지. 그리고 어, 삼십삼 번 역시 붉은색 번호 삼십팔하고 같이 어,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십칠 번 정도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가능성 있는 번호군에 들어갑니다. 파란색은 어, 확률적으로 좀 떨어지는 어, 번호군들이고, 파란색 같은 경우는 그래, 그런다 할지라도 이제 동행의 흐름에 따라서 한두 수 정도 좀 따질 수 있고, 노란색은 이번 주 좀 더 가능적인 측면이 높은 번호들에 들어갑니다. 표시 안 된 쪽은 이번 주 좀 무척 낮은 번호들인데 가능성 면에서는 단지 어, 이런 낮은 쪽에서 동행이 꼭 장난을 치면서 내보낼 수 있기 때문에 어, 당분수 음, 한두 수 정도는 마찬가지 좀 골라가시는 게 좋을 듯 해요. 쿠가님 어서오세요. 그리고 수동 기본 조합입니다. 이번 주 시작은 오 번부터 들어가 봤습니다. 삼 번이 뜬 이후에 사 번과 오 번 같은 경우 중에서가 비교적 좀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놨고, 사 번이나 구 번까지도 좀 주의는 하시되 주요적으로는 사 또는 오 이 중에 좀 되지 않을까 하는 케이스이긴 합니다. 삼 번의 이유수나 육 번의 이유수 같은 경우가 되겠죠. 십 번대 구분에서는 십사 번을 한번 좀 이 구자에 좀 들어가 봤는데 일육일칠까지는 좀 더 주의해서 살펴보시면 되겠고, 그리고 이십 번대는 쌍수가 들어온다면 제일 강한 측면이 있는 번호이긴 해요. 그래서 이십이 번을 좀 어, 가본 상태고, 그 외에 이제 이십오나 어, 이십일 번 같은 경우까지를 좀 더 주의하시면 되겠고, 삼십 번대 어, 이번 주 한 주 정도는 좀 나아질 수 있긴 한데 우선 뜨, 끝에 어, 두수구역으로 삼, 사, 삼, 육으로 우선 해보긴 했습니다. 주의할 번호는 이제 삼십삼 번 약간 좀 애매한 번호예요. 그리고 어, 삼십칠 번 같은 경우까지를 좀 더 주의해서 살펴보시면 되겠고, 사십 번대 어, 이월수로서 사십이 번도 눈여겨보셔야 될 듯한데 단지 엔딩수 확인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오 구자리나 어, 보볼자리 정도쯤이나 좀 될 수 있을 것 같다입니다. 사십이 번이 혹시 뜬다면. 그래서 만약에 어, 사십 번대가 두 수 이상 나와준다, 사십일이나 사십이 또는 사십삼 이 중에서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사십 번이 나와줄 경우는 엔딩보다는 오 구자리 정도쯤이 될 듯하다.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칸수 대입 볼게요. 지난주 같은 경우는 십사 번이 시작점이 되면서 이렇게 좀 그 위에 있는 육 번은 이제 미출로, 장기 미출 라인으로 떨어져 나갔고, 그리고 저번 주 번호 예, 삼, 사, 육, 사, 이까지이고 삼십일 번이 보볼로 어, 나와준 번호 케이스였습니다. 사십이 번 같은 경우가 이번 저번 최근 십 주 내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까지 이제 떠졌는데, 이번 주도 사십이 번이 생각보다 어, 약하지는 않다입니다. 근데 또 본게임상에 진입을 할 것 같다 한다면 약간 약해요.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삼십일 번이 애초부터 엔딩수에 좀 떠진 경우나 사십이 번이 보볼로 빠지는 경우, 그리고 사 번이 첫 자리로 가는 경우까지는 요 세 번호만큼은 약간 주의하시는 게 좋대요. 나와준다면 아무래도 이 중에서 좀 뜨지 않을까 하는 케이스군이긴 합니다. 그리고 어, 단번대에서는 일 번 현재 여기 한 번이 떠 있습니다. 한 번이 떠 있고, 이 번 현재 장미수인데 어, 마찬가지 뜰 확률이 높지는 않겠다 싶은 쪽이긴 해요. 이 번만 미출수에 이 번만 남아있기 때문에 삼 번에 이 번 이오스이긴 한데 가능성은 살짝 좀 떨어지긴 합니다. 그래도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나아질 것 같다 싶으면 잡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일단 사 번 이월 데스 있긴 합니다. 앞으로 첫 구자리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개가 떠 있습니다. 오 번 이번 주 사 또는 오 중에서가 좀 강한 번호이긴 하고 십 주 내에 두 번이 나와있는 번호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구 번 한 번, 두 번이 떠 있는 번호이고 첫 자리로 가능성이 있는 번호 중 하나입니다. 가능성 있는 번호는 사 번, 오 번이 제일 강해요. 그리고 어, 십 번대, 십 번 같은 경우 첫 자리로 들어올 수 있긴 한 편인데 십 주 내에서 현재 무출입니다. 십일 번 현재 뭐 이때 한 번, 두 번 정도가 좀 떠지긴 했는데 이번 주에선 그렇게 강하지는 않겠다 싶은 쪽입니다. 두 번이 떠 있고, 그리고 십사 번 어, 여기 한 번이 떠 있습니다. 구해저주의 밑에가 하나 더 있죠. 한 번, 두 번. 그 외에는 중간은 없습니다. 그러면 십사 번이 한 번 더 떠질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있긴 합니다. 그리고 십육 번 애매한 번호예요. 십육 번 같은 경우는 음, 잡혀질 듯 안 잡혀질 듯한 번호 한 개가 떠 있습니다. 그것도 막바지 구해저주 라인에 들어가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어, 약간 주의하실 만한 번호예요. 안 뜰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십칠 번, 음, 요거는 한 번, 두 번, 역시 두 번이 십 주 내에서 두 번이 떠 있는 번호입니다. 가능성이 있는 번호이긴 합니다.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삼 구자리쯤이나 좀 될 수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. 십팔 번 마찬가지 어, 뜰만한 번호이고 역시나 삼 구자리쯤이나 좀 떠질만한 번호이다. 여기 한 개가 떠 있습니다. 가능성 있는 번호는 십사 그리고 십칠, 십팔이 좀 더 강하고 일, 육, 십일, 십 번이 그 다음 타순입니다. 자, 이십 번대. 이십 번대는 이십일 번 한 번이 떠 있습니다. 그닥 가능성이 높지는 않겠다 싶은 쪽이에요. 이십이 번 이번 주 쌍수에서 나온다면 가능성이 무척 높을 수 있는 번호 중 하나이고 여기 최근 한 개가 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삼 번 다음 구해조주에 좀 속해질 만한 번호입니다. 이번에 안 뜨면 다음 구해조주다. 두 번이 떠 있긴 합니다. 그리고 이십오 번 어, 그 낮은 확률 보험에 들어가 있는 번호입니다. 가능성은 어느 정도 좀 높을 만한 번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두 개가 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육 번 그렇게 크게 가능성은 높지는 않은 번호 중 하나인데 주의는 하시는 게 좋다고 한 개가 떠 있습니다. 이십칠 번도 마찬가지 가능성에서는 무척 좀 떨어질 수 있다입니다. 한 개가 떠 있는 번호입니다. 가능성 있는 번호는 이하고 이오 두 개입니다. 자, 그 다음 삼십 번대 삼십일 번은 지난주 보험이긴 한데 가능성은 좀 있기 때문에 아예 버리기는 좀 애매합니다. 하여튼 한 개, 두 개가 떠 있는 번호입니다. 그리고 어, 삼십삼 번 요것도 이제 보험 쪽으로나 볼만한 번호이고 한 번 떠 있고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삼십사 번 이번 주 좀 주의를 요하는 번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어, 좀 참고할 만한 번호이고 한 개가 떠 있고 그 외 위 아래로 놓습니다. 그리고 삼십오 번 어, 그닥 가능성까지 높지는 않은 편인데 주의는 하셔야 될 번호 중 하나, 두 개가 떠 있고, 그리고 삼십육 번 이번 주 비교적 강하게 엔딩 자리든 오구 자리든 강하게 붙잡혀지는 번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어, 마찬가지 나아질 수 있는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다입니다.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개.
그리고 삼십칠 번 어, 삼십육 다음으로 역시나 어, 강한 수 중에 하나입니다. 한 개가 떠 있습니다. 시주 내에서. 음, 이번 주 뜰 확률도 무척 높을 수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고, 삼십구 번 큰 가능성이 높지는 않겠다 싶은 번호이고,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이 어, 떠 있는 번호가 삼십구 번입니다. 가능성 있는 번호는 어, 삼십사 그리고 삼육삼칠 요 번호가 좀 더 가능성 있는 번호이다. 그리고 사십 번대, 어, 사십 번 같은 경우 오 구짜리나 어, 보불자리 좀 따질 만한 번호입니다. 한 개가 떠 있습니다. 아, 한 개, 두 개가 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십일 번 엔딩 자리 좀 최근 들어 안 떴기 때문에 엔딩 자리에 좀 들어올 만한 번호이고 현재 무출. 사십이 번 아까 설명했듯이 보불 자리에 좀 들어올 만한 번호 중 하나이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까지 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십삼 번 엔딩 자리나 역시나 보불 자리 좀 떠질 만한 번호 중 하나입니다. 현재 무출. 사십사 번은 그렇게 크게 가능성은 없습니다. 한 개가 떠있긴 한데 가능성은 좀 높진 않고, 사십오 번도 어, 이번 주에선 좀 가능성은 좀 떨어진다입니다. 한 개가 떠있긴 한데 가능성은 좀 떨어질 수 있다. 가능성 있는 거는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 쪽이 어, 좀 더 가능 구역에 속해진다 입니다. 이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수동 기본조합을 대조해 가지고 대략적인 칸수는 어느 정도쯤 나와줄 것인가를 좀 살펴볼까요? 이제 오 번 같은 경우가 나온다 싶을 땐 두 칸, 십사가 나올 땐 두 칸, 십팔 번이 뜰 땐 한 칸, 이십이 번은 한 칸, 삼십사 번 한 칸, 삼십육 번 한 칸 정도입니다. 결론은 음, 총 여덟 칸, 영 칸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여덟 칸이 최소 칸수가 되긴 합니다. 그래서 여덟 칸에서 어, 많게는 최대치는 어, 세 개, 다섯 개짜리도 있기 때문에 어, 다섯 개짜리가 뭐 들어간다 싶을 때까지는 열세 칸까지 되기 때문에 오차범위 열다섯 칸까지입니다. 그래서 팔에서 열다섯 칸 내외에서 이번 주 당번수를 어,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렇게 이번 주 참고하시면 되겠고, 어, 정리를 이제 하자면 어, 단번대에서는 일, 사, 오, 구 나온다면 여기에서 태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십 번대, 십 번대에서는 어, 많이 잡혀지진 않긴 한데 일, 사, 일, 육, 일, 칠, 일, 팔 이 중에서 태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이십 번대, 어, 이십 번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일, 이이, 이오, 이육 이 중에서 택 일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삼십 번대, 이번 주 삼십 번대는 좀 나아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편이긴 하고, 어, 뜰만한 번호에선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육, 삼십칠 이 중에서 택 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사십 번대는 어, 사일, 사이, 그리고 사삼 택 일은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각각 구간별로 택 일이고 이번 주는 딱히 멸구간이 어, 강하게 붙잡혀지지는 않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멸구간이 없을 수도 있고 전구간 다 뜰 수도 있고 아니면 나와주되 어, 특정 구간은 보불로 빠지면서 어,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당번수를 어, 그냥 골고루 잡고 가시는 걸 좀 추천드리긴 해요. 어, 혹시 이제 멸이 된다면 사십, 여기 같이 사십 번대가 뒤로 가고 삼십 번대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이런 케이스까지는 될 수 있다거나 또는 십 번대가 보불로 가고 십 번대 시작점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케이스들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사십 번대 중에서는 좀 따질 수 있고 또 이월수도 약간 주의는 하시는 게 좋을 듯 해요. 이월수에서는 사 번이나 사십이 번, 삼십일 번 정도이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도 좀 참고해서 당번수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번 주 천백칠십육 회차 분석 삼 편이고 분석이 해도 이번 주는 꽤나 난해하고 어렵습니다. 어, 생각했던 번호도 약간 나아질 것 같은 번호도 개활동할 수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어, 이번 주가 가장 애매하다. 어, 나아질 듯한 또 안 나아질 듯한, 안 걸리는, 안 나아질 듯한 조건으로도 걸리고 또 나아질 것 같은 조건으로도 걸리는 이런 번호들이 좀 많이 포함된 한 주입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번호 조합하는 것도 좀 까다롭고 또 멸 구간도 그렇게 강하게 붙잡혀지는 구간도 따로 없기 때문에 더더욱, 어, 더 피곤하고 힘들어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조합할 때. 그런 걸 감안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튼 어, 여기, 여기 중에서 나중확률 중에서는 우선 탈락은 많이 안 될 것 같고 한두, 한두 개 탈락된다 할지라도 이 중에서 당분수는 좀 따질 것 같, 같다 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당분수 골라가시고, 여기도 거의 당분수는 포함될 확률이 높은 쪽이긴 합니다. 그래서 이 파란색 구간이나 밑에 번호 군 중에서 당분수를 택을 해가지고 어, 자기만의 번호를 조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번 주 한 마리 없나요? 한 마리, 한 마리는 이번 주 그렇게 강하게 붙잡혀지는 한 마리까지는 없습니다. 아, 다 거의 반반 정도예요. 단지 이제 주요적으로 좀 나아질 것 같다 싶을 때는 뒤쪽에서는 삼육 또는 사일 쪽 요중에서 좀 더 어, 나아주지 않을까. 어차피 오 구짜리든 엔딩이든 어, 아니면 뭐 사 구짜리든 이 중에는 좀 가능성이 있고, 그리고 삼육 사일 중에 하나가 좀 떠질 수 있고 삼육 삼칠 중에 하나가 좀 떠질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삼칠육이 동시적으로 좀 걸려지긴 해요. 그래서 이번 주가 좀 애매하다는 겁니다. 한 마리까지는 아니고 또 동시적으로도 걸려지는 케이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걸 감안해서 어, 당분석 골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의 대부분 이번 주 선택사항들이 많습니다. 여하튼 오늘 방송은 또 여기까지 하고, 어, 이제 저는 내일 또 좋은 소식과 함께 주초 음, 분석에서 또 보겠습니다.